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뭔가 이상한 덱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요즘 또 보니까 손오공이 현재 메타에 잘 버티는 감이 있어가지고 마찬가지로 경감 수치가 높은 루디를 써볼 겁니다. 대신 이것뿐만 아니라 각성기 쿨증으로 틈새 시장도 노려보는 거예요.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루디 자체에 있는 반격 태세 때문에 반격 딜러들의 반격을 방해해버리는 약간 답이 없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나의 선택이 세계를 구원하기를.
일단 먼저 템부터 알아보면 역시나 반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테니까 조금이라도 딜 높일 수 있게 치치를 줍시다. 그리고 요즘 메타는 확치 메타니까 당연히 생생을 줘야겠죠. 장신구는 그냥 무조건 신중을 줍니다. 자, 보석도 보시는 대로예요. 마지막으로 덱은 그냥 보시는 대로 트루드를 넣고 요즘 메타에서 아주 활약적인 손오공을 넣어줍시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거는 그다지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결투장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이거 그 공덱이죠? 자, 흔하디 흔한 공덱. 일단 효과를 터뜨려주고, 아, 변이수는 답 없는데. 들어올 건 뒷줄에, 자, 트루드 맞춰주길 바랍니다. 그렇지. 자, 일단 성취 켜주고, 포비를 해제 가능하지만 문제는 그게 아니죠. 자, 일단 아랑이 스킬을 너무 많이 쓰는데? 자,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문제는 턴감 때문에 지금 아무것도 못하지만. 좋아, 관통피해 넣어주면서, 그 다음에, 그렇지, 불굴의 방패. 이제 다음에 각성기 써주면 돼요. 어차피 무조건 다음 턴에 공격 스킬 쓸 테니까. 아, 진짜 너무하네. 좀 공격 스킬 써봐. 너무 안 쓰는데? 자, 다음 턴에 제발. 자, 그 다음에 잡아주면 돼요. 자, 깨알류 효과 보겠다. 과연? 아, 고뎀. 뭐야, 왜 자꾸 못 맞춰? 아니, 이거 진짜 루디를 몇 번짜리 놔둬야 되냐? 자, 프레이야 때리지 마. 프레이야 때리지 말고. 다른 애 때려야 돼. 아, 진짜. 잠깐만, 이러면 지금 오르카가 때려야 되는데? 그렇지, 나이스. 자, 이거 버틸 수 있나? 버티면 진짜 이득인데. 버티면 지금 프레이 아무도 못해요. 그렇지. 자, 심지어 이거 차이 너무 심한데? 자, 바로 끝내줍니다. 쿨증을 넣었기 때문에. 자, 마야 반격. 그렇지. 자, 일단 이득. 스킬 연속으로 써주니까 나이스야. 자, 기절 먹여주면 상대 못합니다, 아무것도. 좋았어. 와, 뭐 바로 끝나네. 자, 아쉽게도 일단 다른 애가 스킬 써주면서. 자, 회복을 해줍시다, 근데. 잘못하면 질 수도 있으니까. 아니, 회복하라고. 근데 이거 지금 아일린 잡아주면 아무것도 못하는 건 맞죠? <laughs> 그렇지, 바로 끝나네. 야, 이거 기절 사기인데? 와, 진짜 뭐 어각 끼니까 바로 그냥 아일린 끝났고 해제 못하죠, 이러면?
이 정도면 거의 필승 아니야. 그렇지, 턴강까지. 자, 변이만 조심합시다. 그냥 거의 극딜긴 다 들어가는데? 확실히 50이 진짜 세긴 하네. 자, 또 부활하는 거야? 잠깐만, 저렇게 하면 시간 끄는데. 자, 반격. 그렇지, 반격도 때려주면서. 자, 성체 켜줍시다. 자, 미리 권능 뺐죠. 이제 이 상태로 스킬 써주면 돼요. 자, 조심해주고. 과연 여기서? 자, 공격 스킬 써줘야지 선감을 할 수 있는 건데. 뭐야, 바로 끝나네. 자, 그렇다면? 자, 이거 지금 루디가 이제 마지막 아래 스킬 써가지고 화려하게 마무리하는 식으로 가주는 게 나을 것 같다. 자, 여기서 1인기. 그렇지. 1인기 잠깐만, 이거 잡을 수 있나? 못 잡겠네. 와, 진짜 아쉽다. 속공. 끝나네요, 이렇게. 자, 무예를 깎아버리고. 자, 초반에 관통기는 위험해요. 버텨야 할 텐데. 아, 진짜. 답도 없네. 자, 회복해주면 일단 나쁘진 않을 것 같지만 문제가 있네. 자, 평화춤은 어차피 바로 제거 가능합니다. 소용이 없는 스킬이죠, 그냥. 자, 토비로 그대로 4회창 해주고. 자, 역시나 이 다음에 뭐야, 에반이 안 쓰네. 자, 참고로 이거 지금 이런 스킬 써봤자 의미가 없어요. 자, 한 번 더. 자, 확정 속공으로 효과를 또 터트려야지. 좋았어. 자, 역시나 반격만 조심하자. 반격이 제일 위험해. 그렇지, 이게 뭐하냐. 일단 이렇게 스킬 낭비해주면 이득이죠? 역시 오르카는 우리 팀이에요. 아, 뭐야, 근데 손오공 죽어버렸네. 아, 진짜 상황이 왜 이렇게 안 좋은 것 같지? 자, 지금 상황이 너무 좋지도 않아. 제발 버텨야 돼요. 아, 왜 이렇게 센 거야? 일단 한 방에 끝. 좋아. 자, 제압 넣어주면 몰라. 자, 반격 제가 때리네요. 아쉽게도 효과기 못 터뜨리고. 자, 소용없죠? 추가 피해만 조심하면 될 텐데. 그렇지. 자, 아직 모른다. 자, 역시나 트루드가 일단은 캐리 머신인가? 자, 그러면? 아, 진짜 효과공격 너무 못 때리는데? 뭐야, 저거.
과거에는 안식을, 무법자에게는 심판을.
아, 큰일났다, 이거. 뭐지? 아직 기회가 남아있는 건가? 아, 질 것 같은데, 이거. 좋아요, 기억의 건풍 어쨌든. 일단은 상대 프레이야도, 자, 일단은 턴감 다 했고, 이대로 잡아주면 됩니다. 뭐야, 지금 루디 적용 안 되는데? 아, 되는구나. 자, 지금 안 보일 뿐이었네요.
그렇지. 자, 아직 모르다. 잠깐만, 이길 수 있겠는데? 자, 지금 각성이 썼으면 될 거 아니야. 루디가 여기 살아야 돼. 해제해주고. 그렇지. 반격 태세. 반격 태세가 제일 좋습니다. 자, 그대로 맡길 수밖에 없는 거죠. 각성 때려주면 될 것 같은데. 이 타이밍 들어가면 나이스지. 고댐이면 딜도 정확하게 들어가니까요. 자, 속공. 어쨌든 끝난 것 같다. 와, 진짜 어떻게 이걸 이길 수가 있는 거지? 속강이요. 아, 때렸어야지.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이거 에반이 안 걸렸으면 질 뻔했는데. 이거 에반이 걸렸으면 질 뻔했는데, 다행이다. 루디면 그나마 괜찮아. 어차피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승리야. 자, 평타 한번 때려주고. 그렇지, 효과요. 자, 이번에 한번 잡아봅시다. 자, 광해 거무 같은 경우에는 쓸모가 없어요. 이 상태 그대로 이제 반격 때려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사람 지킴이. 자, 기절 넣어주면 일단 좋을 텐데, 지금 상대가 턴감이 다 안 돼가지고, 로로가 있어서 문제예요. 자, 역시나 마찬가지. 그렇지. 자, 일단 오르카는 역시나 상대가 쓰든 우리가 쓰든 결국 트롤 하는 건 변함이 없네. 근데 효과도 때려야지 이득인데. 자, 사이창 해줍니다. 자, 이 다음. 이 스킬 진짜 확정용인가? 아니, 무슨 에반 방패보다 더 빨리 키냐. 하지만 덕분에 각성이 쓸 타이밍도 좋아졌어요. 어쨌든 반격만 잘 때리면 되고, 일단 로로 때문에 이게 딜이 오버딜 나와요, 상대. 자, 과연? 아, 진짜 이게 버프 스킬 두 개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
화가의 몽환식을
자, 다 필요 없어. 그냥 무조건 위스킬 썼어야 했는데. 그렇지, 제압 넣어주면 일단 이득이고. 자, 빠르게 터트려주고, 그 다음 잡고. 그렇지. 자, 신성한 방패 켰습니다. 상대 제압 있었는데 뭔가 아쉽네요. 자, 추가 피해는 없겠지? 일단 이번 판은 너무 잘 풀린 거고, 다른 거 없나? 루디 각성기를 못 키니까 이게 뭔가 이상하네. 자, 끝났습니다. 오르카 없으면 딜 안 나와요. 자, 게다가 로로까지 끝났고요. 거의 이 정도면 진짜 필승이잖아. 이거 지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자, 각성 이제 키고 있고. 아니, 이거 말고 왜 이걸 키냐고. 그렇지, 턴감. 오케이, 야, 턴감을 저 상태에서 바로 해주네. 자, 일단 메이 나이스. 자, 권능 빼줬고. 자, 3턴감 해주고 이제 상대가 마지막으로 일단 1턴감 해주면 돼요. 자, 루디가 마무리해보자. 자, 턴감 다 했지? 이제 아래 스킬 돌아왔을 텐데 상대? 왜 스킬이 없냐고.
자, 이제 돌아왔을 텐데. 그렇지. 자, 방이 마지막으로 때려주고. 자, 끝나 비나. 그렇지, 1턴감. 깨알 1턴감. 이게 차이가 좀 심합니다. 뭐 결국에는 누가 마무리하는 거야? 우리 손오공이 마무리해주네. 아, 결국 5분 싸우는 거 변화 없네, 근데.
나의 선택이 세계를 구원하리라.